범용성 최강, 무과금의 희망, util러의 끝판왕. 네, 6이 드디어 우리에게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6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본과 동시에 전반부에 이어서 후반부에 준비되어 있는 즐거운 선물들 같이 보시겠습니다.
과거 쇠망치로 도마를 때렸습니다.
일단 6이라는 캐릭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정말 정말 간단하게 한 줄 요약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궁은 딜, 1스는 디버프, 2스는 버프를 책임진다. 간단하죠? 여기까지만 보면 평범한데 이 세 가지 요소가 효율과 성능이 정말 너무 좋기 때문에 상위 컨텐츠인 몽유, UTTU, 그리고 레이드까지 고루고루 쓰이는 것이죠. 없으면 지금부터 꼬우실 거고 앞으로도 계속 꼬우실 거라 무조건 최소한 명함이라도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고영상을 갈 경우 어마무시한 딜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레이드를 주 컨텐츠로 하시는 분들은 고영상 고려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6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버프와 디버프 집합 개념 정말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1스는 디버프, 2스는 버프라고 말씀드렸죠. 1스를 쓰면 이 중에서 랜덤으로 2개, 2스를 쓰면 이 중에서 랜덤으로 2개를 골라서 부여를 합니다. 근데 정말 정말 얘를 util의 신으로 만들어주는 핵심 이유는 이미 걸려있는 버프나 디버프는 빼고 안 걸려있는 버프나 디버프를 우선으로 선택해서 부여한다는 점입니다. 자, 그럼 스킬 세트 설명드릴 건데요. 쉬운 이해를 위해서 이걸 간단히 그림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자, 각 스킬별로 메인 역할 보이시죠? 딜, 버프, 디버프. 궁과 이스는 신비한 빛을 소모하면서 추가 효과를 얻게 되니까 소모하는 역할, 1스와 1통은 신비한 빛을 수급하는 역할입니다. 그리고 보너스 효과 또한 존재합니다. 그럼 하나하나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은 700% 개수 단일 스킬이고요. 속성 감소, 상태 이상 그리고 제어의 개수만큼 75%씩 총 4번까지 딜증을 받습니다. 한마디로 명함 기준 맥댐이 1000%입니다. 미쳤죠? 형상까지 같이 설명드리자면은 여기서 1형상을 하게 되면은 신비한 빛 요구치가 5개로 줄어들고요. 추가댐이 100%로 바뀝니다. 4형상 때는 추가댐이 125%가 되고요. 5형상 때는 신기한 빛 요구치가 4개로 줄어들고 그리고 추가 피해 개수가 6개가 됩니다. 한마디로 딜 개수가 1450%가 됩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3통차를 뚫게 되면은 궁을 쓰기 바로 전에 모든 적한테 디버프 콜렉션 디버프 2개를 걸어주고요. 다음 턴 시작할 때 아군에게는 버프 콜렉션에서 버프를 1개 걸어줍니다. 자, 근데 여기서 두 가지 질문이 있을 수 있겠죠. 자, 이 두 가지를 다 해결해주는 게 바로 통찰 1입니다. 이 형상을 하게 되면은 획득 개수가 2개가 되고요. 딜증이 24%가 됩니다. 다른 방법은 1스를 사용하는 겁니다. 1스는 디버프 스킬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덤으로 약하게나마 광역 딜도 들어갑니다. 2스 보겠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 궁 때문에 신비한 빛을 모으실 때는 버프 스킬을 쓰시면 안 됩니다. 또 2스의 정말 중요한 역할 중 하나는 디버프를 정화하는 건데요. 단계에 따라서 2, 4 혹은 6개가 되는데 3형을 찍으실 경우에는 이게 3개, 5개, 7개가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스킬 통찰 형상까지 설명해 드렸고요. 공명 및 의지 세팅 설명드리겠습니다. 공명 세팅은 크리셋, 딜셋 두 가지 추천드리고요. 의지는 상점에서 판매하는 균형 유지 추천드리는데 혹시라도 언하나 X 사용하시는 분들은 균형 유지를 걔네한테 주시고 6은 오락지상주의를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범용성의 최강답게 정말 아무데나 다 넣을 수 있습니다. 보통은 투스페어리 고정에 3인팟 같은 경우는 나머지 한 자리에 메인 딜러, 4인팟 같은 경우는 한 자리에 메인 딜러, 나머지 한 자리에 서포트 하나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끝없는 밤의 행적 이벤트를 통해서 육의 유년 시절과 끊임없는 자아의 고민, 그리고 6이라는 타이틀을 받아들이는 과정 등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전투 입구 보상도 있습니다. UTTU는 간단하게 세팅 몇 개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는 궁에 크게 의존하지 않는 캐릭을 쓴다. 그러면은 버틴 카드 척수를 따라 끼시고 카드는 유행하는 간식을 껴주시면은 정말 미친 딜량을 보실 수 있습니다. 메커니즘은 척수를 따라를 끼시면 스탯이 엄청나게 증가하는 대신에 궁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유행하는 간식의 마법 위력이 80%나 증가하는 대신에 궁을 쓰면은 효과가 소멸합니다. 한마디로 두 가지를 같이 끼시면 마법 위력 80% 효과가 소멸되지가 않습니다. 나는 궁에 의존하는 딜러들을 쓴다 라고 하시면 버틴 카드 선밖에 손님 추천드리고 카드로는 로클롤 뱅가드 추천드립니다. 메커니즘은 선밖에 손님으로 술식 위력 최대한 중첩을 쌓고 뱅가드를 통해서 최대한 방무를 활용하는 겁니다. 이번 UTTU 몹들은 방어력이 높은지 딜이 정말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방무의 효율이 높습니다. 공통으로 쓸 수 있는 두 번째 카드는 다국어 능력자나 폭풍 속 번개 추천드리고요. 37은 작은 버튼, 갈라보나는 행성의 만남 추천드립니다. 상점 목록은 기존 업데이트와 비슷한 구성이고요. 이번 무료 스킨은 라수르스 이율 배반입니다. 특별 할인 주간은 4월 4일부터 열리게 됩니다. 각 보스별로 기억해야 할 핵심 공략 정말 엑기스만 정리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든 보스들에게 적용되는 중요한 팁 첫 번째, 100번도 더 들으셨겠지만은 SSS에 목숨 걸지 말아라. 네, 뭐 똥손이거나 아니면 그냥 무과금이어서 키캐릭 보유 및 육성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저같이 무과금인데 손도 똥손이거나 이러신 분들은 S면 정말 잘하신 겁니다. 두 번째, 추천 상성 최대한 맞춰가기. 다른 애들은 몰라도 딜러는 무조건 상성 캐릭을 데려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스탯 20% 증가, 이거 정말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꼭 챙겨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키캐릭 최대한 육성하기. 대부분이 3통 10궁 30렙이 효율이 좋아서 거기까지만 육성을 해서 플레이하고 계실 텐데요. 확실히 60렙까지 찍으면은 생존과 딜에 있어서 차이가 있습니다. 공명을 더 올려주시는 거는 더 큰 차이가 있고요. 레이드가 너무 힘들다 이런 분들은 키캐릭 가진 거 육성에 좀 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심연의 어둠부터 볼게요. 얘는 빈결에 안 걸리면서 얼마나 고정댐을 잘 쑤셔 박느냐가 관건입니다. 팁 첫 번째, 고정댐을 활용해라. 정말 정말 이런 말 드리기 죄송한데 이 보스는 37이 없으면은 점수 내기가 정말 극악으로 어렵습니다. 그냥 37 뽑으라고 만든 레이드니까 37 없으신 분들은 점수 안 나와도 절대로 절대로 자책하지 마세요. 그냥 기승전 37입니다. 이 보스는 고정댐을 추가로 75%나 더 받기 때문에 37을 최대한 활용하셔야 합니다. 또 하나의 고정댐 캐릭으로는 보이저가 있습니다. 카운터 스킬 이게 정말 쏠쏠하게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이저 있으신 분들은 꼭 사용해서 점수를 올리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보이저는 견고까지 걸어주기 때문에 생존에도 도움을 줍니다. 팁 두 번째, 쫄 공략. 보스 마지막 phase에서는 한 줄 정도는 더 빼고 나서부터는 딜감이 높기 때문에 그냥 속 편하게 쫄을 죽이는 게 더 낫습니다. 마리당 보스 피가 약 15,000이 빠집니다. 쫄이 궁 쓰기 전에 쫄을 녹이고 보스가 쉴드를 쓰기 전에 보스 남은 피를 마저 빼는 게 핵심입니다. 팁 세 번째, 빈결 조심하기. 동상이 5개 쌓이면은 빈결이 걸리는데 빈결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보스의 패시브 때문에 빈결이 풀리게 되는 순간 고정댐이 총 피통의 60%가 들어옵니다. 또 하나는 이 쫄들이 궁을 날릴 때 스택이랑 상관없이 바로 빈결이 걸리게 됩니다. 동상을 푸는 법은 같은 캐릭을 두 번 행동하면 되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투스페리 궁이나 이번 신캐 6의 이스를 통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늪의 괴물 보겠습니다. 얘는 내 버프는 유지하되 보스 버프는 최대한 없애주면서 딜을 하는 게 관건입니다. 팁 첫 번째, 정신 딜러를 활용하자. 보스 마지막 단계는 현실 방어가 750이고요. 정신 방어는 550입니다. 또 이스를 사용하게 될 시 현실 방어 100% 증가 버프가 걸리고 그 다음에 이 버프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또 이스를 사용할 경우에는 정신 방어 100% 증가 버프가 걸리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딜러로는 정신 단일 딜러 갈라보나와 멜라니아가 가장 적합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완전 전멸이기 때문에 디케를 사용했습니다. 팁 두 번째, 카운터가 없는 턴에는 법삭을 하고 딜을 몰아넣자. 얘는 매 턴마다 버프 집합에서 랜덤하게 버프를 거는데요. 이거 종류마다 딜이 10%씩 늘어나고 그 중에는 또 방업 효과가 있습니다. 또 이 턴마다 카운터를 걸고 카운터가 없을 시에는 딜을 40% 추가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카운터가 없는 턴에 법삭을 하고 딜을 몰아넣는 게 중요합니다. 법삭을 하는 방법에는 2, 3단계 버프, 카운터 치료 유형 스킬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법삭이 있는 네크롤로지스트나 피클즈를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팁 세 번째, 버프를 한 개라도 매턴 챙기자. 1스 같은 경우 아군이 버프가 한 개라도 없으면은 현실댐이 추가로 들어옵니다. 또 아군이 보호막이나 카운터가 없을 시 딜이 20% 더 들어오기 때문에 카운터가 있는 벌룬 파티를 챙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연히 6이 있으시면은 6 사용하시고요. 마지막은 동굴의 황금입니다. 얘는 디버프를 최대한 유지하면서 궁을 얼마나 연속으로 날려줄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팁 첫 번째, 궁을 몰아쓰자. 최종 술식 후 모든 아군에 주는 피해 30% 증가, 1턴 지속. 이 말은 최대한 한 턴에 모든 애들 궁을 다 연속으로 써주도록 세팅하는 게 좋다는 얘기입니다. 덤으로 궁을 쓰면은 힐도 해주기 때문에 이게 이 레이드의 1순위입니다. 한 대 더 치려고 하지 마시고 어떻게든 열정을 모으시는 게 좋습니다. 팁 두 번째, 디버프를 2개 이상 유지하자. 턴 종료 시 적군 하나라도 두 종류 이상의 디버프가 있을 때 아군의 열정이 1 자동으로 늘어나고 피해 회복이 20% 증가합니다. 팁 1과 팁 2를 둘 다 만족시키는 운영은 적 디버프 2개 이상 걸어준 상태로 열정 4개를 만들면서 턴을 종료시키는 거겠죠. 세 번째 팁, 힐러 공을 제일 높게 세팅해주자. 보스의 1스에 보시면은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에게 1턴간 무장해제 부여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투스페어리를 공 세팅을 해줬고요. 나머지 애들은 크리 세팅을 해줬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1.4 업데이트 후반부 정리해봤고요. 3주 정도 남은 기간 동안 이벤트 마무리 잘 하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